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빵.
원이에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기 또 계양구에 있는 이 착한 쭝식 와가지고 여기 전보짜장을 먹으면은 12분 안에 먹으면은 도전 먹방 하러 왔습니다.
아, 긴장됩니다.
와, 근데 양이
네. 일단은 보이세요?
대박이에요, 진짜.
1인분, 2인분, 3인분, 4인분, 5인분, 가운데 6인분 2개, 총 8인분이라고 알고 있어요.
사이즈 이게
<laughs> 근데 오늘은 도전은 저만 하는 걸로 비빌게요.
이게 맞나 싶네요. 네.
너무 많은데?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12분 맞나요? 12분 만에 짜장 레이스 let's go. 시간 갈게요.
아, 앞은 보이세요, 근데?
네?
신기하네. 와, 정말 시작했습니다. 예. 와, 평상시에 짜장면 좋아하시나 봐요.
많이 좋아하죠. 토핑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네.
뭐 시간 중간중간마다 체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자, 이제 시작이니까. 와, 고춧가루까지 팍팍 뿌린다 스타일 아시죠, 느낌? 네. 와, 그림이 아주 좋네.
사이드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네, 사이다. 베리. 사이다 하나 좀 들어간다. 사이다 하나만 주시겠어요? 사이다. 네네. 와, 이거 장난 아니네 진짜로. 야, 이거는 완전 뭐 맛은 괜찮아요? 와, 요령 뭐야? 와, 저팔계 스타일. 와, 대포 어디다 놔두고 왔어요?
자요.
아,
다 싸버리라니까.
와, 와, 진짜로. 왕거이 들고 다닐 것 같고. 와, 야, 먹으려고 태어나셨어요 혹시? 아, 집중한다는 마인드. 원래, 예, 그쵸. 먹을 때는 뭐 개도 안 건든다는 말 있죠. 예, 저는 건듭니다. 원이기 때문에. 피스. 와, 진짜 많다. 야, 난 이런 거 도전해서 뭐 성공하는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내 옆에서 하고 있네. 와, 또 맛깔나게 먹네요, 진짜로. 와, wow, yes. 들어갑니다. 본격적으로, 본격빵이. 아, 감사합니다. 사이다가 왔네요. 네. 탄산 필수죠?
하정우 씨? 먹팔개 씨?
김태희요.
아, 이름 김태희.
네.
와, 초록태희.
부산에 사는 남자 31살 김태희요.
와, 이름까지 멋져버리네. 와. 지금 시간 한번 체크할게요. 네. 몇 분이죠 지금? 네, 어이구, 3분 이제 다 돼갑니다. 네, 3분 이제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12분 먹방이라, 네, 9분 남은 거죠? 근데 뭐 사람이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건가? 발 앞에서 보는데도 놀랍네요, 진짜. 한 젓가락 먹으면 배부를 것 같은데. 한 젓가락이 거의 뭐, 한 그릇 스타일. 먹다 죽는 거 아니죠?
음. 음.
와, 오. 나이스. 탄산과 함께 그 뭐든 도전합니다.
음.
예. 빵소스 스타일. 포기? 무리가 있으면 얘기를 해주세요. 앰뷸런스 바로 때려발란게. 예, 먹다가 또 이렇게, 예, 뭐 갑자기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 있다고 해가지고. 예. 야, 신기하네요 진짜로. 예. 괜찮아요? 야, 약간 예전에 그 디진다 돈까스 느낌 살짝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표정이. 재밌습니다, 아주. 예. 앞으로 우리 빵원의 도전 먹방은 아주 기대가 됩니다. 뭐야? 벌써 많이 없어진 것 같은데? 와, 또 야무지시네.
시간 많이 남았죠?
네, 지금 시간이 이제 4분 30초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몇 분 남은 거야? 네, 산소가 좀 안 되네요. 네. 아직 근데 절반도 안 됐어요, 시간이. 좀 천천히 드셔도 될 것 같은데. 빵이 쓰네요?
음.
제로코드 스타일. 와, 남다르긴 하다 근데 진짜. 먹방계 요정 맞죠? 김태희 본명. 네, 부산 사는 31살 태희입니다.
진짜 있으면 죄송합니다. 진짜 있을 수도 있어.
<laughs> 그렇네요. 아니, 뭐가 죄송해. 자랑거리 아니고. 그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8개 스타일. 와.
와.
끝.
아니.
오. 끝까지 도전한 남자. 빵입니다. 네.
천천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네, 좀 여유롭게 얘기 좀 이제 토킹 한번 좀 하자. 와, 이거, 야, 도전 먹방이 여유로움. 언제부터 짜장면 좋아했어요?
저요?
네.
옛날 G.O.D 가수부에서 가수가 불렀을 때.
아, 그 노래.
네.
와, 그때부터였구나.
야야야 그렇게 사랑하고.
죄송합니다. 네, G.O.D 팬들 분이 있으시면은, 네, 제가 그때 상관, 아, 아니요.
죄송합니다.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누구요? 김태호요?
<laughs> 태호 형 여기 있었구나. 반갑습니다. 네. 오션 플라자. 와, 다 신기합니다. 네. 가능하긴 한 거네요. 네. 아직 뭐 끝은 나진 않았는데. 야, 또 야무지게 먹어버리네. 와, 너무 신기하고. 다른 게 있나 봐요, 속에. 네. 창고 팩토리가 웨어하우스가 있나 봐. 몸에. 와.
아우, 느끼해.
매워요?
느끼해.
느끼해요? 아, 느끼하긴 하겠다, 진짜. 고춧가루도 팍팍 뿌려야 되는 거 아니고. 짜장에 고춧가루는, 네. 아니래요? 여기는 계양구에 있는 착한 중식. 아, 전보짜장. 8인분 이상 되는 것 같아요. 근데 혼자 빵이 쓰나고 있네요. 네, 신기하죠? 어이구, 갑자기 애절해진 것 같은데. 자, 지금 시간 체크합니다.
갑자기 부모님 생각나가지고요.
아, 부모님 안녕하시고요.
네. 보고 싶어요.
자, 지금 7분? 네. 어?
전화 누구예요?
우와, 엄마요.
엄마한테 전화 왔어요?
네, 뭐요?
끊어주세요.
네.
촬영 중이니까.
아, 그냥 끊어요?
네.
아니, 근데 보고 싶다는데 바로 어머니 전화 주고 이거 뭐야?
역시 엄마의 텔레파시.
네. 끊겼어요, 자동으로. 와, 이거는 뭐, 근데, 뭐, 먹방, 도전 먹방이라 끊김없이 가서 지금 이제 7분 45초니까 8분 되면 이제 9분, 10분, 3분 남은 거죠?
몇 분이야, 몇 분? 아니, 5분 남은 거지. 4분? 와, 트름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해야지.
안 나왔는데, 트름이.
이렇게. 아, 너무 근데 우리가 이렇게 뭐 아시죠? 예, 뭐 도전인데 이거는 원래 못 먹는 거니까, 예, 이렇게 하는 건데, 예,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예, 오래 봐야 되니까, 예, 예, 골로 가면 안 되니까, 그쵸? 예, 오래 봐요 우리.
신기합니다, 아주. 대단하긴 하네요, 근데 진짜. 예. 근데 뭐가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좀 많이 깔끔해지신 것 같은데? 뭐 받으셨어요?
질문 킵해주세요. 일단 그거 일단 답변해드려야 돼서.
점점 먹점. 야. 아, 그죠, 그죠. 아, 지금 이제 또 시간이 이제 시작이니까.
네.
네, 지금 시간 8분 55초 지나고 있습니다. 아, 이게 12분 만에 먹는 거죠? 아, 그럼 아직 3분 남았네요. 아, 저 11분인 줄 알았는데 12분. 3분 남았네요. 저한테 이게 나오는 거 아니죠? 네. 할 거면 저쪽으로 해주세요. 네, 혹시 모르니까. 네, 아, 저 먹다가 근데 이게 한 마리도 많이 들어가니까 그렇다 하더라고. 자, 멋집니다, 아주. 그 많던 게 그래도 그 바닥이 보이려고 하네요. 대단해요, 아주. 여기까지 하셔도 이제 충분히 멋진 모습 보여진 것 같은데. 오, 너무 맛있어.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야, 진짜.
10분 남았나요? 이제 몇 분이 10분째 말씀해 주세요.
아, 지금요? 예, 9분 50초 지나니까, 예, 10분 곧 이제 5초? 자, 이제 10분. 10분 지나가고 있네요. 예, 자, 2분 남았죠? 예. 와, 근데 그릇 사이즈가 이런 그릇이 있네요, 근데. 재밌죠? 와, 진짜 갔어. 예. 어떤?
성공.
아, 성공. 오! 야, 이제 지금 이제 와, 지금 몇 분이요? 와, 거의 바닥인데요, 지금? 와, 그거 다 날라가 버렸어. 증발빵이 스타일. 오, 왜 안 해주실까요? 예. 뚱뚱뚱. 10분 45초. 와. 와, 멋있네, 멋있네. 예.
이 정도면 성공인가요?
네, 면이 조금
나와요?
아, 면, 예. 나이스.
잠깐 지켜봐 주세요.
<laughs> 지금, 직관합니다. 와, 사이즈가 진짜 남다르네. 와, 야.
이거 성공? 어디까지 성공이에요?
예? 예. 야, 11분 20초?
성공? 성공. 아, 한 걸로가 아니라 정확히 해야 돼요.
와. <laughs> 아, 그럼 한 입만 더.
정확히 해야 돼요.
예, 깔끔하게. 예. 와우. 미쳐버려. 와, 축하드립니다. 우와, 대단하네, 진짜로.
감사합니다.
야, 우리가 많이 먹는 거.
성공!
예. 아, 감사합니다.
깔끔.
예, 감사합니다. <laughs> 죽는 거 아니에요? 곧? 앞으로 짜장면 또 먹을 거야?
아, 몇 일 정도 안 드실 거예요?
2년.
2년 정도, 핸드폰 약정 같은 <laughs> 스타일. 다음에는 짬뽕으로, 도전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
딱 보내주세요. 와, 수고하셨습니다.
아,
와, 빵이슨, 인정.
성공. 아,
오늘도 와, 열정적인 남자 빵이슨이었습니다.
고생하셨어요.
Thank you.
피스.
Peace. 네, 빵씨 이거 뭐야?
아, 배불러.
먹게 된 이유가 있으시다고.
아, 다름이 아니라 저랑 같이 저 잠깐 운동 잠깐 했었었는데 같이 운동했던 친구가 갑자기 좀 아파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뭐라 그러지? 막 붓기 막 차는 거.
붓기?
아무튼 좀 막 몸이 되게 막 부었어요.
붓기.
운동하다 보니까 좀 잘못해가지고.
진짜.
근데 그 친구가 짜장면 이런 걸 이제 뭐 좀 간이 된 음식들을 못 먹다 보니까 짜장면 먹고 싶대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 그럼 내가 먹겠다.
아.
근데 이 동네가 또 그 친구 동네예요. 지나가다가 와, 근데 또 제가 생각나서 또 이제 이거를 한번 먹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카톡이 와가지고 아, 그럼 먹어주겠다 바로 해가지고 그 친구 생각하면서 이제
아, 그 친구분이 지금 아파가지고, 짜장면을 이렇게 못 드시는구나.
왜냐면은 이런 좀 간이 세거나 이런 음식들을 못 먹어.
아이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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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지금 치료 중이긴 한데 뭐 나을 수 있는 병이니까.
우리가 지금 또 올리면 또 이게 보니까 친구가, 되게 좋아하겠네.
예. 그리고 나와서 꼭 같이 먹으러 오자.
그래. 아, 지금 이제 치료 계속 받고.
아, 치료 받고 있고 한 두세 달 치료 받으면 괜찮아진다고 해서.
그래. 그때 또 여기 또 와가지고 딱 먹으면 더 좋겠네.
아, 그때 같이 와야지. 예.
자, 좋습니다.
잘생긴 친구였는데.
아, 진짜? 어떤 게 학교?
나 중학교 때부터 친구.
오래됐네.
그리고 홍보할 게 있어요.
눈썹은, 아까 지금, 예.
이거 홍보. 아, 근데 이게 앞에서 보이려나?
정갈해.
저 얼굴이 좀 변했죠?
그러니까.
근데 이 눈썹 하나로 확실히 인상이 확 변하는 것 같아, 좀.
많이 바뀌지. 맞아.
그래가지고 이 눈썹을 했는데 친구가 너무 잘 됐어.
그러니까.
너무 마음에 들어.
자연스럽다, 진짜.
혹시나 댓글 달아주시면 바로 제가 인스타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 남자 눈썹 진짜 잘해요. 여자 눈썹도 잘하지만 남자들 눈썹도 잘해요.
지역이 어디?
인천이요. 인천.
아, 인천. 오, 인천.
인천 서구 심곡동에 있어요.
또 봐요.
아.
피스. 다시 돌아온다.
피스.
<laughs>